찰떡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더빙된 찰떡이 영상을 준비하였어요. 떡이가 점퍼루를 처음으로 타보았어요. 깡총깡총 잘도 뛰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처음 탄 것 치고는 제법 잘 뛰어요. 찰이도 점퍼루를 참 좋아하는데 지금은 떡이에게 양보해줬어요. 신나는 떡이와는 다르게 소서에 탄 찰이는 좀 아쉬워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네요. 아쉬운 마음에 애꿎은 지구본만 자꾸 만지작거리고 있어요. 아쉬운 대로 소서에서도 점프 점프를 해보지만 신이 나지 않는지 이내 뛰는 것을 멈추고 맙니다. 떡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 타보는 점퍼루에 마냥 신이 났습니다. 점퍼루가 하나밖에 없어서 아쉬운 찰떡이들. 우리 찰떡이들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